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명령을 들었을 때 하늘이 무너지지 않았겠습니까? 청천벽력과 같았겠죠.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얼마나 이해가 할 수 없는 명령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아들입니다. 근데 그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그게 어떻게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명령, 이런 납득할 수 없는 얘기를 꺼내신 것일까요? 이게 여러분 신앙인이 가야 할 마지막 테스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래요. 대개 부르시면 우리는 기근을 만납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갈대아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더니 그 땅에 마침 기근이 임한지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고 잘 따라왔는데, 아니 안 믿을 때도 풍족하게 여유 있게 살았는데 왜 하나님 믿었는데 어려움이 닥치는 것이죠. 대부분의 경우는 재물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무엇 때문이시겠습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끊어내는 작업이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것 아닌 것들로부터 끊어지는 작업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재물의 시험을 통과하면 무슨 시험이 기다립니까? 바로와의 관계, 조카 롯과의 관계, 아비멜렉과의 관계. 우리는 관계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내 뜻으로 어찌할 수 없는 관계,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관계들 틈에 끼어서 피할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고 어찌할 수도 없는 관계의 틈바구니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관계 훈련을 받게 되는 것이죠. 다행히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어떻게 보면 관계 시험도 잘 치렀습니다. 마지막 시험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끝까지 놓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히 받지만은 그 감사히 받은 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해지는 것을 우리 자신은 눈치채지 못합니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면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는 위탁 관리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받은 것을 내 것처럼 여기고 그 받은 것에 내가 몰입해서 그것과 내가 하나가 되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내가 붙든 것은 사실은 내가 붙들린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붙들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것이고 우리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마저 끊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은 결국 떠나는 것으로 시작되지만은, 그러나 믿음은 결국 다 포기하는 것으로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하나님이냐 너 자신이냐? 하나님이냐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냐? 우리는 그 두 가지 중에서 분명한 답을 해야 할, 마치 물이 끓을 때 임계점을 만나듯 그런 시점을 맞닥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여기까지 가게 돼요. 예외가 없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너 이삭이 내게 되었구나. 이삭이 내 아들, 내 독자가 되고 말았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합니다. 말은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이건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것을 놓을 때는 누가 편히 놓을 수 있겠으며 누가 그걸 몸부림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아브라함은 이 명령이 떨어지는 순간 아마 생각이 하얘졌겠죠. 그리고 조금 정신이 들면 도대체 이 명령은 무슨 명령인가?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이삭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하나님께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차라리 나를 달라면 드릴 텐데 어떻게 나의 아들을 달라고 하시나? 그러나 밤을 새워 생각했다면 아브라함은 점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아갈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위기를 벗어나게 하신 하나님, 사라의 죽은 태에서도 생명을 잉태케 하신 하나님, 아무 소망이 끊어진 곳에서도 새 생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신 하나님이요, 나 자신보다도 더 중요한 하나님이요, 나를 있게 한 분일 뿐만 아니라 이삭을 있게 하신 분이라면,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라면 무슨 방법인지는 알 수 없어되 이삭을 거두어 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실 분이라는 마지막 믿음의 고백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지 않고서는 그는 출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 모리아 땅으로 가라고 하는 곳, 브엘세바에서 모리아까지는 사흘 길입니다. 걸어서. 모리아란 나중에 앞으로 다윗이 범죄하고 그리고는 아라우나로부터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에다가 제사를 드리게 되는 땅입니다. 그곳은 앞으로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들어설 곳입니다. 그곳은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지금 두고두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를 가게 될 것인지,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를 아브라함에게 지금 비춰주고 있는 것이죠.